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파래 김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 파래김 시중에서 파는 거 이렇게 압축되어 있는 게 있어요. 여기 250g, 양념은요, 참기름, 올리브유, 참깨, 외간장, 설탕, 그리고 파, 당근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얘를 손질을 좀 하셔야 되거든요. 파래김을 이렇게 꽉 눌러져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하나하나 다 뜯으셔 갖고 이렇게 펴주셔야 돼요. 뭉쳐 있는 게 펴지게끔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펴주셔야 돼요. 그리고 피면서 또 할 게 있어요. 하나 잡숴보세요. 맛이 어떤가? 향기로운가 단가. 이게 김이 좋은 김으로 하면 김 무침에 파래김이 이렇게 씹어보면 되게 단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잡숴보도록 하세요. 그것도 팁입니다. 이렇게 이제 저는 미리 좀 이렇게 다 손질을 해놨어요. 여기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거가 제가 올리브유를 2숟가락 정도 넣겠습니다. 올리브유. 이렇게 올리브유를 넣어주시고요. 얘를 살살살살 이렇게 비비세요.
올리브유가 없으면 식용유 써도 돼요?
네, 식용유 써도 되고 참기름만으로도 하셔도 되고요. 또 우리 집은 참기름 아니고 들기름을 좋아한다 그러시면 김하고 들기름하고도 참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니까요. 들기름을 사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살살살 미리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좀 비벼 놓으세요. 그럼 살살 숨이 죽죠?
네.
숨이 이렇게 살살 죽어요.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잘 비비세요. 이렇게 잘 골고루 올리브유가 김에 잘 스며들도록 이렇게 이래 놓으면 김무침을 해놨을 때 냉장고에 들어갔다 놔도 김이 퍼진 듯한 느낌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 해놓은 이걸 잠시 이제 숨이 죽게끔 잠시 이렇게 놔두시고요. 거기에 들어갈 야채를 좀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근을 그냥 모양으로 넣는 거니까요. 너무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집에 있으시면 넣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당근을 얇게 채 썰겠습니다. 너무 길지 않게 당근이.
이렇게 채 썰어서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는 잘 다지셔야 돼요. 이렇게 파를 이렇게 세워갖고 칼집을 이렇게 넣어요. 그리고 또 정사각형으로 또 칼집을 넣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다 칼집이 넣어졌죠? 그래갖고 썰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진 파가 되겠죠? 이렇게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보세요. 여기다가 칼집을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그리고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갖고 눕혀요. 그럼 이제 나달나달 다 됐죠? 하나하나 떨어졌죠?
네.
싹싹싹싹 썰으세요. 어때요?
신기해요. <laughs> 네.
다지기가 좋죠? 네, 이렇게 다지셔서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조금만. 자, 이렇게 곱게 다져져요. 그죠?
네.
이렇게 넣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무치시면 돼요. 자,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마늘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반 스푼 정도, 반 스푼 마늘 반 스푼, 참깨 깎아서 한 스푼. 그 다음에 설탕을 조금 넣을 거예요. 조금만 넣으세요. 이건 정말 조금. 조금 넣으시고요. 이제 골고루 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간장을 넣을 거예요. 근데 간장을 넣으실 때는 짤 수도 있으니까 세 번에 나눠서 항상 간은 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 김 자체 먹어도 맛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 간장은. 참기름은 듬뿍 한 숟갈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셔갖고 지금서부터 살살 조물조물 이렇게 손님상을 차릴 때 이게 색깔이 까만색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손님상 차릴 때 밑반찬의 베이스로 깔면 굉장히 좋아 보여요. 식탁이. 이렇게 보세요. 저는 손님상을 차릴 때는 항상 파랗고 빨갛고 그렇게 색을 맞춰요. 파란색은 야채를 데치면 될 거고, 빨간색은 도라지나 그런 거를 빨갛게 고추장 무침이나 고춧가루 무침을 하면 되고요. 까만 거는 연근조림이나 이렇게 김 무침, 그러면 이렇게 아주 근사하게 색깔을 잘 낼 수가 있거든요. 숨이 다 죽었죠? 보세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냉장고에서 나왔을 때 시간이 됐을 때도 김이 퍼지는 부분이 없어요. 자, 이게 김무침이 다 완성됐는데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는데요. 조금 싱거워요. 그래서 아까와 동일하게 조금만 더 간장을 붓고, 네, 반 스푼 아니에요.
반 스푼?
반에 반 스푼. 절대 짜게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파래김, 건파래 갖다 하지만요, 일반 김으로도 할 수 있어요. 살짝 구워서. 다음 영상에 다음번에 할 기회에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향이 너무 좋아요.
향이 좋죠. 네. 파래 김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